공천관리위원회 제십칠 차 회의 결과를 단수 추천한 곳이 있습니다. 대구 달서구갑 유영하. 이게 드라이하게 가는 것이 우리 공천의 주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에, 공기하고 밥, 드라이, 뭐 별 맛이 없는 게 맛있잖아요. 그죠? 드라이하지만 진짜 맛있고 의미 있는 것이다. 위원장이 재밌었습니다. 굉장히 토론, 토론을 많이 하고 결론이 날 듯 하다가 결론이 안 나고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공관위원들이 지금 환상적으로 조합이 된 것 같습니다.
유영하 변호사 단수 추천 배경에 대해서 좀 설명.
예, 그거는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 때문에 굉장히 에, 논의를 많이 했고, 그래가
그 당시에 이제 시간대별로 행적이 다 나와 있어요. 근데 그때 후보 중에 참 대표적인, 때로는 좀 멀리 있어. 때로는 아주 가까이 있어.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잘해온 공정한 시스템 공천 대원칙이 저는 깨졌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 공관위원장도 이야기를 하셨지만 결국은 뭐 저는 정무적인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에서는 이런 공방 다 시스템의 일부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시스템 공천의 일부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그거는 완전히 거짓말이죠.
지금 어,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저희의 공천 좀 공정하고 시스템으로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 어, 의미 있는 이의를, 이의를 제기하는 것은 좀 없어 보여요. 이게 어떤 어, 이 비판이 민주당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막장 사태하고 비견할 만한가요?
탄핵의 강을 건넜다라는 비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탄핵가 탄핵 굉장히 오래된 얘기고요. 우리 당은 다양한 어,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최대한 어, 많이 모여서 함께 가야 강해지고 유능해지고 국민에게 봉사할 수 있는 정당입니다.
배치 이제 철회한다는 보도가 어제 많이 나왔는데.
시스템 자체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고 부정하는 분을 재배치할 필요는 없겠죠. 당이 대단히 포용적으로 운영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만 어, 저의 기준은 있습니다. 포용은 최소한의 기강을 전제로 하는 겁니다.
국민 공천이라는 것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젊고 또 뭐 여성 또 능력 있는 전문직 이런 분들 좀 적극 홍보해가 추천 좀 해주세요.
쉽게 도전하지 못했던 청년이나 정치 신인들이 많이 도전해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
기자분들도 대상이니까 본인들 <laughs> 잘 생각해 보십시오.
좀 전에 제가 말씀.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